안녕하세요. 그린키농원의 간지농부 백사장입니다. 이거는 좀 제 농사, 유실수 농사하고 호박 농사 요 개념을 좀 도움이 되셨으면 뭐 참고하시고, 뭐 도움이 안 되셨으면 뭐 그렇게 하실 필요 없는데 그냥 참고용입니다. 참고용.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일단 파트 두 개로 나눠서 진행을 할게요. 파트 두 개로 나눠서. 하나는 지금 오늘 6월 초입니다. 6월 1일이에요. 예. 뭐 적과돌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작업이 바로 약을 칠 겁니다. 복숭아 방제를 3회 방제를 들어갈 겁니다. 3회 방제. 3회 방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일단 좀 팁을 먼저 좀 가르쳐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풀들이 전체적으로 쭉 잡혀 있어요. 그러면 겨울에 제초제를 딱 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는 게 제초제를 웬만하면 제초제를 안 치려고 하는 방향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거든요. 일단 복숭아 수형은 지금 5년차하고 6년차 사이에 여러 가지 있고, 품질은 털복숭아하고 차돌 털복숭아하고 그 다음에 천도복숭아, 레드골드 이 두 종류로 심어놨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무엇을 하려고 하면, 아까 전에 이제 비료 같은 경우는, 퇴비 같은 경우는 가비, 그 다음에 춘비 이런 식으로 나눠주는데, 저는 웬만하면 춘비를 주진 않아요. 춘비를 주지 않고 안 주는 게 맞죠, 저한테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식으로 방향을 끌고 가냐면, 처음에 5월 중순쯤에 호박을 나무 밑에다 식재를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형태가 어느 정도 딱 이 형태가 지금 수세가 뻗어나가기 직전의 수세거든요. 그리고 가뭄살이를 안 탑니다. 왜 그러냐면 복숭아 잎들이 나와가지고 이것들이 그늘이 돼주면서 가뭄살이가 안 탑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과수원 특징이 산에 심은 복숭아라 토질이 굉장히 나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풀이 있어줘야지 가뭄살이 할 때 보수 효과를 내서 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제가 복숭아적인 부분에서 이 풀들을 정리합니다. 이 앞에 풀이 난 이유는 당연히 거름들이 이쪽에 있다는 뜻인 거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쪽으로 와서 보실래요? 유박도 그렇고 비료도 그렇고 봄에 가비 뿌린 퇴비들이 아직 녹지도 않았어요. 아직. 그러니까 풀만 일단은 빨아먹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제초제를 쳐도 되고, 그 다음에 예초기 갖고 돌려도 되는데, 일단 나무 밑에 거는 제가 직접 뽑습니다. 손으로.
손으로 뽑으면 장마가 오기 전까지는 웬만해서는 이 밑에서는 풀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자라지 않아요. 그 대신 지금 이게 여름 복숭아이기 때문에 얘가 어떤 효과를 내냐면 한번 잡아주고 예초기로 한번 싹 쳐주면 그 다음에 어떤 현상이 나면 호박이 이 밑에 있는 풀들을 다 장악합니다. 그게 호박의 넝쿨과 식물이라 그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여름 복숭아니까 여름 수확하고 그 다음에 따내고 그 다음에 바로 호박 들어가는 겁니다. 호박 수확으로. 자, 일단 요 포인트 1단락 지나가겠습니다. 끊을게요.